십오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상일동 주소는 오백이십일 번지입니다. 고덕자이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오십구 평방미터 전용 열일곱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삼억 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칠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십삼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이십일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상일로 오십오입니다. 십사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암사동 주소는 육백칠십오 번지입니다. 힐스테이트 강동 리버뷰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팔십사 평방미터 전용 스물다섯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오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칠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십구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올림픽로 구십일 길 삼십입니다. 십삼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명일동 주소는 마흔두 번지입니다. 명일우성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팔십사 평방미터 전용 스물다섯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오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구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천구백팔십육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고덕로 육십이 길 칠십육입니다. 십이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고덕동 주소는 육백팔십팔 번지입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오십구 평방미터 전용 열일곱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팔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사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십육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아리수로 오십 길 오십입니다. 십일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천호동 주소는 오백육십팔 번지입니다. 강변그대가 리버뷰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팔십사 평방미터 전용 스물다섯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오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십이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칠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올림픽로 팔십구 길 오십팔입니다. 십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고덕동 주소는 사백구십구 번지입니다. 고덕 아이파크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오십구 평방미터 전용 열일곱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팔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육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십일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동남로 칠십구 길 이십육입니다. 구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천호동 주소는 오백칠십 번지입니다. 강변그대가 갤럭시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팔십사 평방미터 전용 스물다섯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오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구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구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올림픽로 팔십구 길 오십오입니다. 팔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명일동 주소는 마흔네 번지입니다. 신동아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팔십일 평방미터 전용 스물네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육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십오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천구백팔십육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고덕로 이백사십입니다. 칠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성내동 주소는 육백육 번지입니다. 올림픽파크 한양수자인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팔십사 평방미터 전용 스물다섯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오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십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십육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성내로 팔십입니다.
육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상일동 주소는 오백십구 번지입니다. 고덕아르테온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오십구 평방미터 전용 열일곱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팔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십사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이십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고덕로 삼백육십입니다. 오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명일동 주소는 신내 번지입니다. 한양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팔십사 평방미터 전용 스물다섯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오억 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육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팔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천구백팔십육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동남로 칠십일 길 십구입니다. 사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둔촌동 주소는 삼십 대 사 번지입니다. 더샵 둔촌포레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구십삼 평방미터 전용 스물여덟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칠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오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칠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이십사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동남로 사십구 길 오십칠입니다. 삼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고덕동 주소는 육백구십삼 번지입니다. 고덕그라시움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오십구 평방미터 전용 열일곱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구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이십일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십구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고덕로 삼백삼십삼입니다. 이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상일동 주소는 오백오십오 번지입니다. 고덕아르테스미소지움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팔십사 평방미터 전용 스물다섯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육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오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이십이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동남로 팔백오십팔입니다. 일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성내동 주소는 사백오십구 이 번지입니다. 청구빌라트 아파트로 거래된 면적은 전용 면적이 이백사십사 평방미터 전용 칠십삼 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금액은 십팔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매매금액은 이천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층은 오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인 간의 거래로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건축연도는 천구백구십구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강동대로 백사십삼 십육입니다.